하남 에이치 투 프로젝트와 캠프콜번 미군 공여지 개발 사업에 대한 윤곽이 나왔습니다. 또 광주시는 공업용지 조성 제한 기준 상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관련 이모저모를 오용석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하남시 에이치 투 프로젝트는 창우동 백팔 번지 일대 십칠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대한 개발 계획입니다. 이천사백억 원에 이르는 사업자금 조달 문제로 표류해 왔는데 SPC 도입 방식, 그러니까 민간이 특수목적 법인을 세워서 참여하는 방향이 모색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추진됐던 패션단지가 아니라 친환경 복합단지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하남시 하산곡동에 있는 캠프콜번 미군 공여지에 대한 개발도 SPC 도입 방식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관련해서 하남시는 지난 사월에 기존 교육연구단지에서 도시개발로 발전 종합계획에 대한 변경을 경기도로부터 승인받은 바 있습니다. 신동헌 광주시장은 한 포럼회에서 육만 제곱미터인 공업용지 면적 규제를 삼십만 제곱미터로 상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역 발전에 발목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소규모 개별 단위 공장의 난립만 불러왔다는 얘기입니다.
공장하고 우리 저 주거지역하고 그냥 혼재가 돼가지고 길 하나 제대로 없어요. 분리가 되잖아요. 분리가. 응? 공장은 공장지대대로 이렇게 좀 해서 좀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유 있는 산업단지가 돼야 되는데.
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현행 규제로는 사 년제 종합대학의 신설과 이전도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